루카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오는 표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전에 이 십사, 십육 절, 십육 절에서 삼십 절을 이미 한번 같이 읽어본 적이 있어서 단어는 그때 찾았던 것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자러, 나자러, 예, 나자렛인데요. 이 러, 일성으로 읽기도 하고요. 러, 사성도 성조가 있고요. 또 방언 지역에 따라서 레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원래 이 늑골 할 때는 레이고요. 그래서 어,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혹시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다른 도, 어떤 지역의 성당에 갔더니 나사레이라고 읽더라. 아니면 어떤 지역은 갔더니 나사러라고 읽더라. 다르실 수 있다라는 거 저도 경험해 본 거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송두, 송두, 네, 낭독하다라는 뜻이고요. 후요, 후요, 네, 기름 부음입니다. 이게 단어는 아니고요. 동사랑 이 기, 기름이라는 이 목적어, 명사형 합쳐서 해석을 하면 후요, 기름 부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후루, 후루, 포로로 하다, 잡히다 라는 뜻이고요. 은츠, 은츠, 네, 은혜롭고 자애롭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비의 희년할 때 어, 은츠之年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예, 그 은혜로운 해로 선포한다라고 할 때 그 은혜로운 해라고 할 때 은츠라고 중국어에서는 표현을 합니다. 성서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耶稣因圣神的德能回到加里肋亚，他的名声传遍了邻近各地。Jesus acted with the power of the Spirit, and on his return to Galilee, the news about him spread throughout all that territory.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他在他们的会堂内施教，受到众人的称扬。He began teaching in the synagogues of the Jews, and everyone praised him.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他来到了纳匝肋，自己曾受教养的地方。按他的习惯，就在安息日那天进了会堂，并站起来要用读，要诵读。
When Jesus came to Nazareth, where he had been brought up, he entered the synagogue on the Sabbath, as he usually did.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有人把以赛亚先知书递给他，他遂展开书卷，找到了一处，上边写说。 He stood up to read, and they handed him the book of the prophet Isaiah. Jesus then unrolled the scroll and found the place where it is written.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上主的神临于我身上，因为他给我傅了油，派遣我向贫穷人传报喜讯，向俘虏宣宣告释放，向盲者宣告复明，使受压迫者获得自由。The Spirit of the Lord is upon me. He has anointed me to bring good news to the poor, to proclaim liberty to captives and new sight to the blind, to free the oppressed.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宣布上主恩慈之年 and announce the Lord's year of mercy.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他把书卷卷起来，交给司役，就坐下了。会堂内众人的眼睛都注视着他。Jesus then rolled up the scroll, gave it to the attachment attendant, and sat down, while the eyes of all in the synagogues were fixed on him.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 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他便开始对他们说：“你们刚才听过的这段圣经已经应验了。” Then he said to them, "Today these prophetic words come true even as you listen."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众人都称赞他，惊奇他口中所说的动听的话，并且说：“这不是若瑟的儿子吗？” All agreed with him and were lost in wonder, while he kept on speaking of the grace of God. Nevertheless, they asked, "Who is this but Joseph's son?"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면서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말하였다.